아사기 1장 유다와 시몬 지파가 아도니 배색을 잡다 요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요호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요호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몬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몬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니 그들이 배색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배색에서 아돈이 배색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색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색이 이르되 내 쪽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시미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과 헤브론을 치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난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난 족속을 쳐서 세세와 아하만과 달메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보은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온니엘이 드빌을 치다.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라세벨이라.갈렙이 말하기를 기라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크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발을 구하자. 하고 나게서 내림에 갈렙이 묻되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함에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승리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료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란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몬과 함께 가서 스바스에 거주하는 가난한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그 지역과 아스굴론 및그 지역과 에그론 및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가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 철병거가 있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렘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나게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에브라임과 문화세 지파가 베델을 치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라게 하셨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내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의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 모나세가 베스안과 그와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나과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의 딸린 마을들과 주민과 이블루암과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무기토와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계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에 가나안 족속이 계셀에서 그들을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로는 기드론 주민과 나하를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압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 알랍과 악시과 헬바와 아비과 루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 벳 세메스 주민과 벳 아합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베 세메스와 벳 아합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무리 족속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일론과 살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에 아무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으며 아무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라빔 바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